네, 안녕하세요. 미국 관리형 유학 일 위 나무유학의 카운슬러 필립 과장입니다. 오늘은 유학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일부에게는 큰 고민 중 하나인 미국과 캐나다의 유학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은 일반적인 유학생이라면 사립학교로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단 여기서 입학 시에는 여러 개의 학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학 허가를 받고 내가 원하는 학교로 진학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학교들 중에서도 거주 형태에 따라 데이 스쿨, 즉 통학하는 학교와 보딩 스쿨이라고 하는 기숙 형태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데이 스쿨로 진학 시에는 당연히 학생 입장에서는 홈스테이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지인이나 친인척이 홈스테이가 될 수도 있고 홈스테이 연결기관 등을 통해서 소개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마다 갖고 있는 커리큘럼이 각자 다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과목에 맞춰서 학교 선택 또한 필수입니다. 그리고 일반 유학생들은 국공립학교 지원이 불가능하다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영주권자, 시민권자 혹은 부모님이 비자를 받고 동반 출국을 하는 경우에만 가능하죠. 특히 부모님과 함께 출국하는 경우에도 현재 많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이고요. 그리고 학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혜택과 무엇보다도 부모님과 함께 미국 내에서 체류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동반 비자 형태는 학생이 비자를 받고 부모님이 가디언 비자를 받는 형태가 아닌 부모님 스스로가 주체가 되셔서 그에 맞는 비자를 받으셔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은 대학을 진학할 때 학교 내신뿐만이 아니라 에스에이티나 토플과 같은 시험, 그리고 이씨 활동 등을 통해서 내가 대학교 입시 준비를 탄탄히 해서 진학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캐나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학생일지라도 공립과 사립학교에 모두 진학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유학생들은 캐나다로 갈 경우엔 공립학교로 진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비자 부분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캐나다는 미국과 다르게 학생이 비자를 받게 되면은 부모님이 가디언 비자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로 유학을 가는 학생들은 동반 유학의 형태를 보통 많이 선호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시 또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캐나다는 미국과 다르게 마지막 학년의 내신 성적만을 통해서 대학을 진학하게 되는데요. 입시 부담을 겪고 싶지 않고 나의 목적 자체가 영어 단 하나만 있다면은 캐나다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내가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최종 목적지 자체가 명문대라고 내가 결정을 했다라면은 미국으로 유학을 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국과 캐나다 유학의 대표적인 차이점들에 대해서 매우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나무유학은 미국 조기 유학 전문기관이라 미국 보딩스쿨부터 부모님 동반 유학, 그리고 관령 유학까지 조기 유학에 필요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면 다양한 컨텐츠로 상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나무유학 대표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